200년 전에 어떻게 산업혁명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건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쪽으로 이제 갔습니다. 그래서 이때서부터 전 세계가 팽창사회로 들어갔습니다. 엄청난 어떻게 물류가 오고 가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구 전체가 아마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류가 인구가 급증하던 것도 바로 16세기 이후에 바로 이 산업혁명이 폭발하면서 인구도 같이 폭발해서 지금 77억 명까지 지금 지구가 뜨겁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변화가 오고 있죠. 뭐가 오고 있죠? 4차 혁명 시대예요. 정보화 혁명을 넘어서 고도 지식 사회로 가는 4차 혁명이에요. 그건 무슨 혁명이냐? 그냥 인터넷 혁명이다 뭐다 했던 정보화 혁명을 넘어서 바로 사물 인터넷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들이 생각하게 되고 인공지능으로 자기가 스스로 움직이는 세상에 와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런 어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라고 하는 그 책을 냈을 때도 굉장히 센세이션이 있었는데, 바로 누구를 위한 혁명이고 누구를 위한 과학의 발전인가? 과연 우리는 이렇게 과학의 발전에 걸맞게끔 행복지수도 따라서 사실은 증가하고 있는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누구를 위한 혁명이냐 이거죠. 누구를 위한 이 지식사회냐 이거죠. 예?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을 좀 해보고요. 바로 결국은 우리는 원치 원하던 이 4차 혁명 시대를 도래하고 있는데, 바로 인공지능의 역습을 통해서 인간이 필요 없는, 거꾸로 웃긴 거예요. 인간이 만들어냈는데 인간이 노동력이 필요 없는 세상으로 바꾸는 걸 우리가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우리가. 근데 우리가 그걸 선택했나요? 몇 명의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이제 선택을 했어요. 결국은 이 혁명을 멈출 수가 없고요. 이 4차 혁명을 통해서 결국은 이 보통 대체 가능한 우리 노동력, 보통의 사피엔스들은 노동력을 잃고 놓여야 된다 하는 게 유발 하라리가 경고하는 겁니다. 현대 사피엔스들에게, 호모 사피엔스들에게. 이제 시대는 엄청나게 이제 변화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가지고 가난이 이제 어떻게 해요? 죄악 시대는 또 기승층 대우도 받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코로나 대책도 이제 하는데 직급이 결국은 답이라는 거죠. 결국은 코로나가 무섭다고 하지만 이것이 지나가고 나면 가난이란 질병은 남는다라는 거예요. 지구에 10억 명이 지금 굶고 있습니다. 10억 명이 굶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거보다 지금 코로나 이 사태가 더 우리 크게 와닿아 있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가난이라는 질병을 걸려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대부분의 99%가 가난이라고 하는 어떤 질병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아, 그럼 난 가난하지 않는데, 먹고 살만한데, 먹고 살만한 게 가난한 겁니다.
제가 여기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나이고 싶은 모습으로 인간답게 제대로 살고 있냐 이거죠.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이거예요. 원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면 가난하다라는 겁니다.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개돼지가 아니에요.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태어난 게 아닙니다. 뭔가 나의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영적인 어떤 파워를 느끼고 어떻게 순수한 가치와 사랑과 그런 어떤 것들을 느끼면서 좀 더 더 고차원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창조한 영적 동물인데 과연 그렇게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냐 이거예요. 그래서 가난이라는 질병이 저는 더 무섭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가난 퇴치 운동을 저는 33년 프로젝트를 통해서 제가 54세 때 결정을 하고요. 지금 3년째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30년 동안 이 지쿱을 통해서 제가 계속 홍보를 할 겁니다. 경제 전도사로서. 왜? 평범한 사람들이 가난을 벗을 수 있는 방법들이 거의 없습니다. 기회조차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쿱이 답입니다. 지쿱을 갖다가 알게 되면 가난한 사람들, 우리 평범한 서민들이 유일하게 내가 부자로 갈 수 있는 희망 사다리가 된다라는 걸 저는 확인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던 사피엔스의 어떤 시대에서 이제 유발 하라리가 얘기하는 호모데우스, 인간이 신이 되려고 하는 이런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대요. 호모데우스는 인간이 마치 내가 신인 것처럼, 쉽게 해서 구글의 회장이나 우버의 회장이나 페이스북의 회장 같은 경우는 막대한 돈을 가지고 있고, 그죠? 진짜 바이티 기술로 통해 가지고요, 웬만하면 장기 같은 것도 다 갈아 낄 수 있는 정도의 지금 기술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창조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떻게? 옛날에 아일랜드라는 영화 있죠? 내 몸을, 내 유전자를 뽑아가지고 그 배양을 시킵니다. 내 몸을. 그리고 내가 위기에 교통사고 나면 어떻게? 몸을 갈아 끼우죠. 이제 그런 데까지 공상과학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바이오 기술이 그렇게 지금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이 되려고 하는 그런 호모데우스들이 점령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 근데 그것을 앞당겼던 이유가 뭐냐? 바로 포노사피엔스 시대가 그것을 앞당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오늘 처음 들어보는 말들도 많죠. 호모데우스라고 하는 것들도 이제 몇 주 후에 제가 또 이제 연결해서 할 텐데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가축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 단계를 넘어가고 있어요. 자기가 모든 갖고 있는 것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자기 생산 시스템과 유통 시스템과 정치 제도 시스템, 모든 은행 시스템들이 우리를 그냥 가축화로 그냥 소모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현재 지구의 77억 명을 갖다가 먹여 살리기 위해서 소를 갖다가 150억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 150억 마리가 없었습니다. 소가 자연의 법칙에 의하면. 근데 그걸 키워서 우리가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뛰어나서 호모데우스들은 바로 포노사피엔스의 가장 상위층 계급들은 앞으로 그런 권력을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자기하고 유전자가 비슷한 사람한테 자기 장기 세포를 갖다가 넣어서요, 배양을 시키는 거예요. 왜? 거의 대체가 가능하지 못하는, 대체 가능한 노동력이 거의 쓸모없는 인간들을 어떻게? 장기 대체용으로 쓸 수 있는 데까지 간답니다. 이런 경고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자녀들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큰일 나는 일이에요. 예. 자, 어쨌든 오늘은 포노사피엔스는 그건 뭐냐? 생각하는 지식을 습득할 줄 아는 능력을 갖는 사람을 호모사피엔스라고 했어요. 근데 이와 같이 핸드폰, 스마트폰을 통해서 생각과 내 내용과 메모리 저장을 하고 모든 것들을 신체 일부로서 스마트폰을 갖고 사는 사람들을 바로 새로운 인류, 21세기의 새로운 인류, 핸드폰을, 스마트폰을 자기 신체 일부처럼 쓰는 그런 인류. 아마 여기 중에서 지금 스마트폰을 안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다 갖고 계시죠? 근데 10년 전에는 스마트폰 갖고 계셨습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거의. 이게 변화예요. 근데 이 포노사피엔스, 신체 일부처럼 쓰는 이 시대의 이런 인류의 진화 중에 가장 급속하게 지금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10년 만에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최근 10년 만에 엄청나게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 판이 뒤집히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이. 그럼 세상이 어떻게 뒤집어지고 있냐 이게요. 세계를 지배하는 신인류가 나타나는데 그것을 이름하여 포노사피엔스로 하는데 이것이 주는 의미가 뭐냐 이게 결국은. 그리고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 준비를 하고 계시냐 하는 것들, 그리고 그 준비가 과연 지쿱에서 가능하신가, 오늘 이 부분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성균관대 대학교의 이 최재명 교수께서는 여러분들이 오늘 원래 틀려고 그랬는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아마 이 방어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꼭 한번 보세요. 이 책에 다 읽지 못한 거면 최재명 교수가 강의한 거 한 40분짜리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15분짜리 아주 특집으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세바시에 나오는 거, 그거 한번 같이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아요. 근데 그거의 핵심은 이겁니다. 옛날에 어떤 권력들은 가진 자들한테 있었는데 최초로 포노사피엔스 시대가 오면서 소비자한테 권력이 이양됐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물건을 사고 모든 어떤 의사결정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 개인한테 선택의 권리가 우리 개인한테 처음으로 이제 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자에게 권력 이동하는 변화의 시대. 그러나 또 소비자들, 일반 소비자들을, 일반 국민들을, 서민들을 가난으로 내몰게 하는 양면의 칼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바뀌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미 48억 명 정도의 핸드폰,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들면서 이걸 통해서 은행 업무를 보고, 이걸 통해서 물건을 사고, 이걸 통해서 지식을 검색하고, 이걸 통해서 학습을 하는 그런 인류가 이제 어떻게 48억 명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77억 명 중에 48명이니까 어떻게 분포도가 누가 많죠? 48억 명 대 스마트폰을 안 쓰는 29억 명의 이런 양분돼 있어요. 지금 양분보다도 조금 더 많죠? 근데 앞으로 10년 내로 80%, 90%까지 간답니다. 스마트폰 든 사람들이. 예. 결국은 이걸 통해서 생태계가 바뀌는데 그 생태계는 더욱더 오를 수 없는 그런 계급의 사회가 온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기생충 영화가 떴던 것들도 중에 하나가 주요 장면이 그렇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요, 부모를 잘 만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저 반지하방에 삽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갖다가 설치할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인집 와이파이를 잘 잡히는 데를 찾는 겁니다. 근데 마침 화장실 저기 위쪽에 저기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잡히고 나니까 표정이 이렇습니다. 하, 진지하게. 왜? 교신을 이거로 하기 때문에. 모든 문화가 여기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걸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로 바뀌어버렸다. 그런데 서울대 교수 윤기훈 교수가 앞으로 그런 미래 사회는 어떻게 될까? 과거에 어떤 그 사람들은 그 부자들이 있고 회계사, 변호사, 한의사 이런 계급층, 로스쿨, 그 다음에 서민층, 노동자층으로 이렇게 구분됐던 이 사회 구조가 어떻게 바뀌냐? 첫 번째 제1에 있는 기업, 포노사피엔스를 만든, 그 다음에 포노사피엔스 환경에서 플랫폼을 만들어서 부의 독식을 하는 지배 1계급이 있고요. 그 지배 1계급을 잘 활용하면서 협업하는 제2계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어떤 대체 가능한 노동력이 제3계급, 바로 AI로 인공지능으로 대체되는 3계급이 있고 제4계급이 있답니다. 그게 프레카리타 계급이라고 나머지 노동도 99.997%.
그러니까 0.001%의 어떤 지배계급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우리 보통 사피엔스들은 99.997%는 어떻게? 하층으로 전락한다. 그것도 AI가 일반 자리를 대체한 그것을 못하는 일들. 예? 가령 바리스타 같은 것들을 하면 어떻게? 이제는 바리스타가 없습니다. 기계가 해줍니다. 요리사도 더 아주 정확하게 합니다. 그런 로봇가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거기서 생선 다듬는 일, 쓰레기 치우는 일, 그런 일들만 한다라는 거죠. 우리한테 들어오는 것은. 그런 어떤 세상이, 무시무시한 세상이 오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등급들은 어떤 등급이냐? 단순 사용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스마트폰을 가지고 카톡이나 하고 메신저나 하고, 그죠? 사진 찍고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문자하고 하는 정도로 쓰고 있다. 그런 사람들을 1등급이라고 합니다. 아까 얘기하는 바로 가난한 층으로 갈 수밖에 없는 어떤 구조고요. 5등급 정도 돼야 기본적으로 먹고 산답니다. 그런데 거기서 권고하기를 여기 9등급 정도 되는 그 10등급의 창조주와 같이 협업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한 0.02%들이 다시 그 사람들과 같이 상류층으로 진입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숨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1등급은 단순히 문자를 갖다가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고 5등급은 뭐냐? 5등급은요, 적어도 카톡으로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도 보낼 뿐만 아니라 자기가 어떤 그 과제물을 갖다가 만들거나 이렇게 한 것들을 그걸 통해서 만들고요. 은행 업무를 갖다가 보고요. 그걸 통해서 더 이상 은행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막내 같은 딸 같은 경우도 작년에 애엄마가 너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은행 계좌 하나 틀어 은행에 가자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왜 은행에 가? 나 이미 만들었어. 카카오뱅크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호모사피엔스, 우리 보통 우리의 지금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은행에 가서 번호표 뽑고 기다렸다가, 그죠? 창구에서. 그리고 부르면 가서 이제 돈으로 사인하고 그리고 통장을 받아서 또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매월마다 전기 월세다 뭐다 이런 것들을 가서 또 냅니다. 가서 내요. 이게 호모사피엔스 사람들이에요. 근데 포노사피엔스 애들은 그것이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약간 미개한 사람들. 포노사피엔스가 볼 때는 좀 이상한 거예요. 엄마가 가서 번호표 뽑고 기다리는 게.
그리고 어떻게? 엄마가 주말만 되면 할인 매장 가서 쇼핑하는 게, 얘네들은 그 쇼핑하는 개념이 없습니다. 오프라인에서 가서 쇼핑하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앞으로 그런 시대가 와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가르치려고 그래요. 저는 지금 제 막내한테 요새 줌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기타 자료를 갖다가 캡처하고 뭐하고 이제 하는 것들, 그 다음에 화상을 통해서 어떻게 파워포인트를 띄우고 PDP로 전환시키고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왜요? 살아남기 위해서. 아, 그런 거 안 하면 못 사냐? 앞으로 점점 못 살아가는 시대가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협업하는 어떤 인간이 아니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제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하층민으로. 그래서 이제는 이 포노사피엔스 시대는 스마트폰으로 계산하고 스마트폰으로 알람으로 일어나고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듣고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해요? 물건을 사고 스마트폰으로 결제하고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를 보고 스마트폰으로 팩스를 보내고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 페이스북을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신인류가 나왔던 거예요. 근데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돼요? 혹시 페이스북 잘 하십니까? 전 잘 못해요. 근데 억지로라도 지금 페이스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살아남으려고. 왜? 전 세계 글로벌로 네트워크를 나가려면 페이스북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끝없이 지금 저도 배우고 있어요. 나이가 이제 한갑인데. 예. 자, 왜? 시대 변화 흐름에 자본이 이동이 대이동을 한답니다. 과거에 20년 전까지만 해도 제조업, 에너지, 금융, 이 유통회사가 다 어떻게 해요? 1등서부터 10등까지 다 제조회사의 그런 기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바뀌어가지고요. 지금 어떻게 바뀌었냐? 이렇습니다. 자, 제조시대 때 1980년대에 다 우리가 봤던 어떤 기업들이에요. 1등서부터 전 세계 1등서부터 10등까지. 그리고 그 중간 90년대에 인터넷 정보화 시대가 나오면서 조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15년도에는요, 싹 바뀌었고요. 제조회사는 딱 삼성전자가 10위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웃긴 것은 다시 또 어떻게? 몇 년이 지나니까 삼성전자가 어떻게? 10위권에 멀어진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1등서부터 10등까지가 다 포노사피엔스 인류, 신인류를 대상으로 사업 모델을 바꾼 기업들이 약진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등서부터 10위까지 올랐던 알리바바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마존, 알파벳, 그 다음에 애플 등 이런 회사가 주식가치가 5,500조가 되는 돈이 부가 완전히 이쪽으로 이동을 해버린 겁니다. 결국 이렇게 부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동안에 한쪽에서는 비겠죠. 바로 초연결 사회가 되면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이것을 연결시키지 못하고 낙오되는 사람들은 바로 도태가 되더라는 겁니다. 130년 됐던 코닥 필름이 망했습니다. 작년에.
시어스 백화점이 2012년에 망했습니다. 그리고 130년 됐던 시대 변화 흐름을 갖다 읽지 못했던 시어스 백화점도 작년에 망했습니다. 이제 그것이 이제 개인 개인한테도 변화에 대응하지 못한 인류들은 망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초연결 사회에서 결국은 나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와 있고, 이런 것을 주도했던 것들이 빅4입니다. 바로 포노사피엔스 시대를 갖다가 미리 대비했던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등이 빅4가 됐고요. 요번에 빅5가 떴죠. N자입니다. 넷플릭스. 특히 코로나 사태가 퍼지면서 어떻게 해요? 비대면을 하기 위해서 집에서 어떻게 넷플릭스 켜놓고 너무 재밌게 보는 겁니다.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빅5로 또 올랐습니다. 거기에다가 줌이라고 하는 어떤 화상회의의 어떤 툴이 이제 전 세계 사용률 5위까지 올라가는 빅 컨텐츠가 됐습니다. 근데 그 줌을 만들었던 계기는 사랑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있는데 그 사람하고 자꾸 사랑을 갖다가 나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라고 생각해가지고 애인을 위해서 만든 거랍니다. 근데 억만장자가 됐어요. 그거 하나 만들어서. 바로 창조와 어떤 시대 변화 흐름에 맞으니까 부자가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들이 전자상거래에 지금 가고 있고요. 전자상거래로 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 월마트가 있는데 월마트는 후발주자로 원래 유통에 할인 매장을 50년 전에 만들어서 가장 매출이 550조를 갖다가 넘었던 유일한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역사 속에서 지고 있습니다. 월마트가. 뒤늦게 지금 바로 이런 포노사피엔스 시대를 쫓아가고 있는데 문제는 아마존은 매출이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가 보이는데 월마트는 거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게 되겠죠? 이 아마존의 선택이 그럼 지쿱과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지금 지쿱이 한국에서 아마존 기업의 모델과 가장 비슷하게 가고 있는 모델이 저는 지쿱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옮긴 거고 앞으로 그렇게 될 겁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요 도표에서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매출은 올라가는데 순익은 제로예요. 97년도에 가지고 어떻게 약 26년 동안 한 번도 배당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배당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배당하지 않은 일을 가지고 어떻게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계속 재투자했습니다. 스스로 그냥 물류를 갖다 옮기는 로봇 키바를 갖다가 만들어냈고요. 우주선에 떠다녀서 하늘에서 뜨는 할인 매장을 만들어냈어요. 바로 드론으로 배송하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하는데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1000조가 넘는 기업으로 됐고, 이 변화가 바로 아까 시어스 백화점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파는 그런 백화점 시대와 할인 시장의 매출을 바로 온라인 매장 플랫폼으로 바로 땡겨서 왔기 때문에 한쪽이 망가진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쿱이 지금 서정훈 대표께서 지금 하고 있는 전략이 아마존과 전 같다고 봅니다. 횡보를 하고 있던 것들이 포노사피엔스 시대 2010년도서부터 스마트폰이 개발되고 난 다음부터 어떻게 해요? 본격적으로 상승하면서 천조의 기업 가치를 갖는 그런 대기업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플랫폼 기업이 성장된다 하는 것은 이제 바로 시대의 대세가 왔다라는 얘기죠. 인류들이 이제 사피엔스에서 스마트폰을 신체 일부로서 모든 쇼핑을 하는 포노사피엔스 시대로 넘어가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지금 미리 준비했던 기업들은 다 저렇게 뜨고 있어요. 알리바바가 뜨고 있고, 그 다음에 익스피디아가 뜨고 있고요. 익스피디아도요, 호텔과 비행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빈 방과 빈 비행기 좌석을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사태에도 항공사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항공사는 지금 문을 닫을 정도로 지금 힘들어지는데 저 회사들은 상관없어요. 왜? 지출 나갈 게 없거든요. 그냥 사이트거든요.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연결 사회가 지금 오고 있는데 우리 지쿱도 지금 연결하는 일을 하는 얘기입니다. 뭘 연결하느냐? 모든 소비를 우리는 생필품을 소비를 하게 됩니다. 이 생필품을 직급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거기서 나오는 생필품에 우리가 소비한 것들을 보너스로 회원한테 돌려주겠다. 근데 다른 기업들은 뭐냐? 자기네들이 가는 겁니다. 아마존도 자기가 갖고요. 카카오톡도 자기가 갖습니다. 근데 우리 서정훈 대표, 그죠? 우리의 캡틴, 지쿱을 창업한 이 분은 4년 전에 어떻게 했어요? 나는 여기에 배당 갖지 않고 사업자들, 우리 소비자들을 성공시키는 그 일에 지속적으로 난 투자하겠다. 똑같지 않습니까? 아마존의 성공 모델과 전 그것을 같이 투자를 한 겁니다. 미래에. 그런 어떤 유통회사를 만들었는데, 다단계 회사를 만들었는데 나는 이익을 가지 않고 당신네들 소비자들한테 이 부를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그 컨셉. 다른 데는 이런 플랫폼을 전쟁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싸우고 있는데, 그죠? 직거래 시장을 열려 있는데 먼저 뛰어들고 먼저 제대로 하는 것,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 이 업계의 최초의 first mover가 된 겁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 그렇게 생각한 CEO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 그것이 가장 크게 저는 저를 옮기게 할 수 있는, 또 미래의 내재 가치가 충분한 아직 저평가돼 있는 이 직급을 선택한 겁니다. 고평가돼 있는 게 아니라 저평가돼 있는.
투자는 간단합니다. 저평가돼 있는데 장기적으로 투자하라. 이것이 워렌 버핏의 미래 내재 가치의 투자법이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은 직급이 1,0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기업일 것 같지만 제가 볼 때는 10년 후, 20년 후에 이렇게 첫 번째 산업혁명을 했던 것 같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제대로 이익을 내려놓고 정말로 소비자 협동조합을 위해서 진짜 협동조합이 주인이 되게 만드는 그 의사결정했던 바로 이 서정훈 대표가 우리의 미래를 같이 책임지는 캡틴으로서 충분한 자격이 있다라고 저 판단했고, 이분이 몰고 가는 배라면 함께 어떻게 노를 젓는데 보탬이 되겠다 하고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이제 출발했고요. 역시 적중했습니다. 와서 제가 이제 5개월이 됐는데 물론 제가 전사에서 벌었던 거에 한 50% 정도밖에 소득은 안 됩니다. 그러나 미래에 이런 펼쳐지는 어떤 모습은 희망이 가득하고요. 분명합니다. 너무 멋진 CEO와 너무 멋진 우리 스폰서와 멋진 시스템과 너무 좋은 제품, 이 부분들 결국은 직급이 답이다. 바로 global corporate 이름이 벌써 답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처음에 회사를 만들 때부터 글로벌로 corporate 협동조합, 우리 조합원에게 이익을 나눠주게 해야 되는 주인 자체의 권리를 주겠다라는, 여러분들이 어디 나가서 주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주인이 되려면 삼성전자 주식을 살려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무료로 지금 주겠다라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멋지게 직급이 답인 것처럼, 제가 답을 냈던 것처럼 여러분도 이 시대, 포노사피엔스 시대에 직급의 회원이 되셔서 멋지게 여러분들이 미래 내재 가치가 높은 가치 투자를 하셔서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